네, 안녕하세요. 이보영의 베트남 결혼 이형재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세종학당에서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는 우리 신부님들을 모시고 어, 신부님들이 한국에 입국해서 꼭 신랑한테 이 이야기는 해야 어, 된다라는 그런 중요한 이야기들을 교육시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국에 갔어요. 어, 어저께 맛있는 것도 먹고 잠도 잘 잤어요. 그런데 사고 싶은 게 있어요. 베트남에서 뭐 이렇게 준비해 왔는데 우리 여성들한테, 신부님들한테 꼭 필요한 거 있잖아요. 그럴 때 신랑한테 사고 싶어요.
Còn đây là cái này là cái những cái cái mua cái ấy của việc cái mình muốn mua cái này muốn mua kia phải không? Những cái từ ngữ mình muốn mua này muốn kia mua kia á.
사고 싶어요. 사고 싶어요. 어, 그러면 이제 신랑이 무엇을 사고 싶냐 이렇게 물어보겠죠?
사고 싶어요 là muốn mua, muốn mua đồ, muốn mua đồ.
어, 무엇을 사고 싶냐 이렇게 묻고 싶죠. 그러면 우리 신부님들이 머리 감는 샴푸가 필요한, 저, 필요하다 그 말이죠. 샴푸. 샴푸 사고 싶어요.
Shampoo,
머리 감는 거.
xà bông gội đầu,
음, 자, 샴푸 사고 싶어요. 샴푸 사고 싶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치약이 사고 싶다. 네. 그러면 여기다가 치약, 치약 사고 싶어요.
kem đánh răng,
자, 치약 사고 싶어요. 어, 어. 이 입 닦는 것이 치약이다. 치약 사고 싶어요.
kem đánh răng, muốn mua kem đánh răng á.
치약 사고 싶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내가 필요한 거 뭐든지, 뭐든지 이야기하면 된다.
Cái này là cái từ 사고 싶어, đúng rồi, hết cái từ này á, khi nào muốn mua gì cần thiết gì em cứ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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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ước là mình muốn mua gì, mình muốn muốn mua đồ ăn này kia mình cứ để vô chữ bộ chữ 사고 싶어 là muốn mua cái này muốn mua kia á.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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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든지 필요한 거 있으면 사고 싶어요. 사고 싶어요. 싶어요. 사고 싶어요. 사고 싶어요. 오케이. 자, 그렇게 해요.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자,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어, 어, 뭐가 꼭 갖고 싶다. 너무 좋다. 갖고 싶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갖고 싶다. 갖고 싶어요.
Đây là muốn, cái này mua, cái này cái trước là cái 사고 là muốn mua, còn này là muốn mình muốn có gì của mình phải không?
음, 음, 음.
Giống muốn có giỏ hay muốn cái điện thoại hay muốn mua nhẫn mua vàng gì đó.
해요? 어, 예를 들어서 마켓에 갔는데 이게 있다. 이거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오케이. 자, 갖고 싶어요. 뭔가 필요할 때 갖고 싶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다니다 보면 배가 고프잖아요. 배가 고파요. 어, 배가 고프다 뭐라고 하죠?
Đói bụng.
어, 오케이.
Đói bụng.
어, 배가 고파면 한국에 가면 식당도 있다. 식당, 식당이 있을 때 밥 먹고 싶어요. 자, 밥 먹고 싶어요.
Muốn ăn cơm.
밥 먹고 싶어요. 밥 먹고 싶어요. 밥 먹고 싶어요. 자, 이 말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 안 하면 신랑이 배고픈 줄 모르고 계속 끌고만 다닌다. 그러니까 밥 먹고 싶어요.
Ông nói cái, cái này nên nói chồng này, nói chồng mới biết mình muốn ăn cơm nó dẫn đi hoài nó cho ăn á.
밥 먹고 싶어요. 밥 먹고 싶어요. 오케이. 이렇게 밥 먹고 싶을 때는 큰 소리로 해야 된다. 그래야 밥 사준다. 밥 먹고 싶어요. 이렇게 큰 소리로 해야 된다. 자,
Ông nói là phải nói lớn lên mới biết là mình đói phải cho mình ăn.
오케이. 말 안 하면 신부님 배고픈지 모른다.
Ông nói nếu mà không nói thì chồng không biết phải không? Mình phải nói.
해, 해요? 자, 오늘도 우리 신부님들 모시고 우리 신랑분하고 함께 길을 가다가 배가 고프거나 어, 뭔가 갖고 싶은 게 있을 때 신랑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해라. 네, 는 교육을 시켰습니다. 자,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신부님들, 자, 바이바이. 신랑들한테 바이바이. 네, 네, 감사합니다.